80년대 국내 안방극장을 점령했던 전격Z작전, A특공대, 에어울프는 저마다 차별성이 뚜렷한 드라마였습니다. 특히 에어울프는 상상 속에서나 실현 가능한 초음속 공격 헬기를 등장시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에어울프보다 1년 먼저 개봉한 영화 블루 썬더에서도 유사한 고성능 헬기가 등장했지만 에어울프의 능력에는 비할 수가 없었죠. 에어울프는 최대 속도 마하 2, 30mm 기관포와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 등 14종류의 무기, 방탄장갑과 스텔스 기능, 레이더 방해장치로 육해공을 가리지 않고 싸울 수 있었습니다. 매력전은 주인공 호크를 연기한 잔 마이클 빈센트는 이 드라마 흥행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편당 20만 불의 엄청난 출연료를 챙기며 TV 배우 중 최고 대우를 받았습니다. 헝가리 작곡가 실베스터 르바이가 만든 테마곡은 역대 미드 메인 테마음악 중 최강이라고 확신합니다. 에어울프 파일럿 에피소드는 이 프랜차이즈의 작품 중 최고로 평가됩니다. 에어울프를 제작한 찰스 모펫 박사의 배신, 에어울프 개발 담당자 아크엔젤의 에어울프 회수 부탁, 가브리엘과 사랑에 빠지는 호크, 리비아에서의 에어울프 탈취 작전, 가브리엘의 안타까운 죽음, 분노에 찬 호크와 모펫 박사의 대결, 호숫가에서 첼로를 켜며 가브리엘을 추억하는 호크의 낭만적인 모습 등 드라마가 가져야 할 모든 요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성공적인 출발과 달리 에어울프의 끝은 좋지 않았습니다. 잔 마이클 빈센트의 심각한 약물과 알코올 중독을 비롯한 사생활로 드라마 제작이 어려워지자 제작사인 CBS는 시즌 3을 끝으로 물러납니다. 새 제작사는 호크, 도미니크, 아크엔젤을 하차시키고 새 시즌을 출범하지만 흥행 주역들이 다 빠지고 영상 품질마저 급락한 탓에 시즌4로 종영되고 말았습니다. 헨리 카빌과 갤 가돗을 주연으로 에어울프 리부트를 하는 것처럼 홍보하는 유튜브 영상이 있던데 알아본 결과 에어울프 팬이 개인적으로 만든 것일 뿐 현재 에어울프 리부트 계획을 발표한 제작사는 없다고 합니다. 이 영상에 달린 댓글 대부분이 에어울프를 제발 그냥 놔두라는 이야기인 걸 보면 에어울프 오리지널을 제대로 구현할 리부트 작품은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